저희 리슬은 오 한복한 인생이라는 모토 아래 입는 순간 행복해지는 경험을 전달하는 브랜드인데요. 한복은 특별한 사람들만 입는 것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누구나 다 입게 되면 평범했던 그날도 특별해지는 게 이 한복의 매력이거든요. 저희는 가지고 계신 옷이랑 믹스 매치해서 입을 수 있는 아주 베이직한 형태의 한복부터 조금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유니크한 한복까지 넓은 스펙트럼을 통해서 대중성을 확보하고 있는 게 저희의 차별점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의 뮤즈로 선정된 브레이브걸스가 가진 이미지에서 착안해서 서머 송 여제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인어공주라고 하는 이미지랑 대입시켜서 테마를 풀이했고요. 다크비가 가지고 있는 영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호위무사라고 하는 테마로 풀어냈어요. 특별히 이번 컨셉트에서는 단청을 textile로 개발해서 옷 곳곳에 심어뒀는데요. 이 단청은 목조 주택에 화려한 컬러를 칠해서 위엄과 장엄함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전통 문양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우리 한류 문화가 또 이 케이팝 문화가 전 세계인들에게 위용을 떨쳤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런 textile을 곳곳에 심어뒀고, 특별히 브레이브걸스는 역주행 신화, 역주행 아이콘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에 맞춰서 희망, 인내라고 하는 꽃말을 가진 노루귀 자수를 뒷부분에 자수 놓아서 포인트 주었습니다. 정말 많은 곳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았는데요. 어, 방송, 뭐 스타일리스트, 뭐 다른 한류 아티스트들한테서도 이런 모던 한복을 좀 제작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, 이런 한복이 있었어? 이런 스타일도 있었어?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고요. 좀 대중성을 확보한 게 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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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Yeah, go ahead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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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Let's hear another excuse me. One more before I walk away. Do you hear yourself? Huh. All these strange explanations, why don't you give it up? What's your name? Is it love? Just a phase? No, keep it up. Mm. You At your mother's, your brother's, whatever. I've had enough. But I guess I'll let you finish up. All the stories that you tell, what a beautiful imagination.